여보세요.
여보세요?
네네.
예, 저 고발뉴스의 이상호 기자라고 합니다.
네네.
예, 부위원장님 지금 경찰서 가고 계세요?
아, 지금 여기 개천 지났어요.
아, 그러셨어요?
네.
예, 한 몇 가지만 좀 여쭤보려고요. 어떻게 그 사람들을 적발하셨어요?
네. 아, 저희가 어디서 많이 안면이 있더라고요. 한 사람이, 사법경찰이.
네.
안면이 있어서 계속 미행을 하길래
아니, 그, 어떤 차량으로 진도에 내려오고 계셨는데요?
저희는 버스로 왔죠.
근데 그 사람들은 뭘로 쫓아왔나요?
승용차로 왔는데 식당까지, 식당까지 미행을 한 거예요.
네. 어, 식당 안까지요?
네, 휴게소.
네, 네네, 휴게소.
네네.
그래서 어느 휴게소에서 잡으신 거예요?
거창 고인, 고인돌이요.
법성 고인돌.
네.
그 사람들 뭐라고 변명하던가요?
혹시 경찰, 사법경찰 아니냐 물어봤다 아니래요.
네. 네.
그 성기를 내는 거예요, 막. 짜증을 내면서 욕을 하는 거예요.
욕을 하면서. 여보세요?
아니라 하면서 성기를 이래. 아, 좀 죄송하다.
네. 네.
도저히 다시 쳐다보고 다시 쳐다 긴 거예요.
네.
기어서 이제 우리가 전부 다 모여서 잡아서 보니까 경찰 정보과예요.
아, 정보과 형사들 두 명. 근데 그 사람들 왜 나중에는 이제 인정, 인정을 한 거죠, 자기 신원을.
네, 두 명. 네, 인정을 했죠.
근데 왜 쫓아왔대요? 그 명백한 민간인, 민간인 사찰인데, 더구나 유, 피해자 가족들을.
모르겠어요. 그걸 지금, 그걸, 그걸, 그걸 지금 저 단원서에 청장하고 지금 오라고 지금 거기 지금 항의하러 가는 거예요.
네.
그 분명히 저축권 넘어가려고요.
예, 알겠습니다. 당초에 지금 이쪽 진주로 내려오시려고 했던 목적이 뭐였죠?
저희는 이제 지금 실종자들의 부분에 어제 대통령이 이제 저기가 안 됐잖아요. 구조 현안에 대해서 안 나왔잖아요.
그렇죠.
네,
구조 마지막까지 최선을 다하라는 얘기, 책임을 지겠다는 얘기를 안 했죠.
네, 그 부분에서 안 나왔길래 우리가 그 일 호차 같이 서로 그럼 같이 이렇게 거기 있는 사람도 구조가 우선이니까 그 부분을 이제 논의로 하러 간 거죠.
네. 네. 그렇죠. 예. 지금 오늘 대통령 담화도 상당히 실망스러웠다는 평가를 가족들이 내놓고 있는데, 이 와중에 이렇게 이 피해자 가족들 미행까지 하는 어떤 당국에 대해서 한 말씀만 좀 해주세요.
네.
저희가 이 방송으로 내게요.
저희를 죄, 죄인 취급하는 입장에서 상당히 불쾌감을 느낄 수 없습니다.
네. 예. 그러니까 한마디로 죄인 취급을 당하고 있다.
그렇죠, 저희가.
예.
지금 그 추가적으로 그럼 오늘 담화에 대해서도 하나 좀 말씀을 좀 코멘트를 주시겠습니까?
어, 전반적으로 만족한 건 없습니다만은 실종자 부분에 대해서 언급된 부분이 없어서 좀 그 부분이 좀 아쉽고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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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예, 어, 특별법이라든가 이런 부분에서 조목조목한 나열 그 구체적인 게 없어서 그 부분 좀 서운하고요.
네. 알겠습니다.
예, 그 정도.
이렇게 합리적이고, 어, 상당히 이렇게 인간적으로 받아들이시려고 하는 바로 우리 피해자 가족분들인데, 이분들한테 해도 너무하다는 생각이 드네요. 네, 말씀 감사합니다.
그렇죠. 저희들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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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예, 예, 예.